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제 사람 눈 보여줄 테니까 이제 선생님이 제가 보여준 사람 느껴지는 기운이나 신령님 해주시는 말 다 해주세요.
네. 네. 네.
제가 보여줄 눈은 이거.
이 잔망스러운 흥과 끼는 어떻게 내가 주체를 하지 못하겠네. 이렇게 할 정도로 이분은 왜 흥이 많다, 잔망스럽다. 잔망스럽다는 게 어떤 얘기냐면 사람들 이렇게 만나가지고요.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해.
음,
이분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 만나고 이 사람 만나고 이 사람 만나고 이 사람 만나고 이게 밤이 하루 24시간을 다 써도 항상 시간이 모자랄 만큼 사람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이분 옆에는 사람이 많아. 자, 근데 흥망 많고 끼가 많다. 근데 거기에 왜 음주가무라는 게 있죠. 그러면은 왜 술자리도 같이 이게 들어오는 자리가 많거든요. 이분은. 그러면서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좀 많이 복작복작하게 그렇게 그런 기운이 들어온다. 근데 올해는 내가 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기운이 많이 들어와. 내가 있는 자리에서 넘어간다.
음,
내가 지금 이렇게 앞으로 자꾸 이렇게 서려고 해도 자꾸 나를 뒤로 눕혀버리거든요.
네.
이거는 내가 올해 한 해 기운에서는 되게 조심을 해야 돼요. 뒤로 넘어져도 왜 코가 깨지는 건 뭐라 그러죠? 재수가 더럽게 없는 거죠. 그리고 망신수거든요.
아,
이분한테 이런 기운이 되게 많이 들어요. 들어가는데 다시 <laughs> 오는데 넘어진데 코가 콩 박혀. 뒤로 넘어진데 코가 박힐 수가 없거든.
네.
그래서 이분은 올해 이런 망신수, 구설 이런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특히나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근데 뒷골도 되게 많이 땡겨. 겁나 막 아우 막 이분이 뭐가 문제라고 뭐 이러면서 왜 뭐가 문제인데 호가 무엇이라고 대수롭지 않죠. 근데 이런 감정이 뭐냐면 상대방은 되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나는 심각하지 않은데 너는 왜 그렇게 받아들이냐 이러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기운이거든요. 현재 이분이.
아, 지금 마음이 그래요?
그러면서 뒷골을, 그리고 뒷골을 잡아. 막 스트레스를 본인이 받는 거거든.
음,
뭐가 이게 뭔 일이라고 뭐가 그렇다고 하면서 이렇게 되는 이런 거기 때문에 지금 이게 보면은 왜 완전 다르잖아요, 상황이.
음, 네.
소통하는 부분에서.
네네.
완전 지금 거꾸로 가고 있다고, 반대로. 나는 지금 다 뭐가 나는 지금 <laughs> 괜찮은데 너는 왜 이렇게 죽으라고 하니 이런 거거든요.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왜 같이 이렇게 같이보다는 그냥 너는 너 나가 나가 되게 많아요. 너는 너 나는 나.
음,
너는 너 나는 나. 거기 가는 게 그냥 많아. 근데 천부적으로 성격 자체가 사람을 좋아한다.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서 항상 말은 많이 나와요.
왜 집중이 한 사람한테 안 되고 여러 사람한테 해야 되기 때문에. 올해 내가 위기에 감지를 해야 된다고. 이거는 위기예요.
음.
아까 왜 그 맞으면서 왜 그러는데 하는 이 사람은 등을 돌리고 있거든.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사람이 등을 지금 돌렸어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소통이 안 되는 부분이 많은 거죠. 등 돌린 사람하고는. 다르게 얘기하고 있으니까. 난 괜찮은데 너는 왜 힘드니라고 했잖아요. 이게 안 되고 있거든. 등을 돌렸다는 거는 부딪히는 거예요.
지금 선생님이 제가 오늘 물어볼 거에 대한 지금 공수가 되게 잘 나왔는데 이분이 이범수 씨거든요.
네.
이제 이범수 와이프가 이혼 조정 신청을 한 것 같아요. 본인이 생각할 때는 뭔가 되게 안 맞고 안 좋으니까 이제 했겠죠.
네, 안 맞아요.
네. <laughs>
왜냐면 왜 이게 왜 공감이잖아요. 내가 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할 때. 근데 이게 안 된다고. 그래서 부딪힘이 계속 들어온다고.
그러니까 이윤진 씨를 그러면은 느껴보시면은 좀 어떤 느낌이 나는지.
이분은 참을 만큼 참았어. 갈 때까지 갔다.
음,
근데 더 이상 이제는 내가 좀 차가워질란다. 차갑다는 거는 생각을 좀 냉정하게 판단하고 지금 뭐 결혼해서 이렇게 현재까지 살았잖아요. 근데 앞으로의 이 인생도 남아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앞으로 그 뒤에 일들을 위해서 내가 이제는 결단을 해서 더 이상 이제 안 할란다, 이 짓을. 이게 왜 그러냐면 불만이 되게 많아요. 그 불만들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참았고 쌓았는데 우리가 도화선이라고 하죠. 최근에 이게 이제 터져버린 거지. 더 이상은 내가 이게 누를 수 없는 되게 이게 씁쓸하게 좀 속이 본인은 많이 못 늘어졌어요. 왜냐면 그 와이프 이윤진 씨 이분 또한 보면 자기 중심적인 성향도 강하고 내가 좀 이렇게 왜 반듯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거든, FM으로. 근데 그런 사람이 이범수라는 사람을 봤을 때, 내 남편을 봤을 때 이 사람은 너무 망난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생활함에 있어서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 귀가 시간도 이렇게 일정하지 않죠. 그리고 계속 이런 여러 사람들 만나기 때문에 오해자도 충분하게 있어요. 요런 데서 좀 많은 다툼도 있었어요.
음,
근데 이거를 제재할 수는 없잖아요. 왜냐면 관계를 가져야 나중에 또 이렇게 뭐 어딘가 출연할 때 또 도움도 받고 하기 때문에. 근데 그걸 떠나서 아닌 자리여도 나가고 안 그래도 될 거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만이 많았거든요.
음.
그래서 여기서 이런 왜 조율이라는 이런 게 안 들어가요. 그래서 각자 각자 움직이는. 그래서 각자 각자가 들어와 버린다고.
그래서 이미 이렇게 돌아섰기 때문에 이 마음은 다시 옆으로 서 있으면 괜찮은데 등이거든. 이건
기운을 느꼈을 때 아예 등이 보이나 봐요.
예, 그분 그 와이프 자리가.
그럼 좀 힘들어져요?
예, 그 옆이면은 괜찮거든요.
네.
그거는 좀 기운이 그리고 기회가 좋지만 등을 아예 돌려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내가 끝을 보겠다는 얘기거든.
아,
여지를 안 주겠다는 얘기고. 그때 지금은 확고해요.
네.
예.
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